이번에는 사대보험 관련해서 정말 기본적인 거 아셔야 되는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세무사 사무실이어서 사대보험 부분까지 아셔야 되는 게 너무 부담스럽긴 한데, 일단 노무사랑 아무리 연계해서 일을 하더라도 기본적인 건 아셔야 됩니다. 보험료가 국민, 건강, 고용, 산재, 뭐 건강보험료 옆에 장기요양보험료 이렇게 붙어 있어서 사대보험이라고 얘기를 하죠. 이 부분에 대해서 월급여를 받아가는 근로자가 본인이 오십 퍼센트 부담, 사업장이 오십 퍼센트 부담, 이거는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모든 보험료를 오 대 오로 내는 건 아닙니다. 국민건강 장기요양 이, 이 부분은 오십 대 오십으로 냅니다. 그렇지만 고용보험의 경우에는 보험료, 보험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. 뭐 직업능력개발 어쩌고 하는 보험하고 고용안정 뭐 이렇게 나뉘는데, 우리가 실업급여 때문에 붙는 그 고용보험료는 반반씩 부담합니다. 직원 반, 회사 반, 영 점 육오 퍼센트를 내죠. 나머지 고용보험 하나는 회사에서 다 부담합니다. 그리고 산재보험도 백 퍼센트 회사에서 다 부담합니다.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돼요. 요율도 당연히 국민연금 사 점 오 퍼센트, 직원 사 점 오 퍼센트, 회사 사 점 오 퍼센트, 건강보험료 삼 점 일이 퍼센트, 삼 점 일이 퍼센트. 건강보험료는 매년 조금씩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뭐 매년 바뀐다고 생각하시고, 국민연금도 뭐 요율을 바꾸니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일단 그 정도는 아셔야 되고요. 그다음에 국민연금은 십팔 세 이상부터 가입이죠. 육십, 육십 세 이상이면 면제입니다. 그러니까 가끔 가다가 급여대장 만드는데 육십 세, 어, 국민연금을 아무리 급여를 입력해도 국민연금 부분의 금액이 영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나이를 체크해 보십시오. 육십 세 넘어가면 국민연금은 부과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그거 반드시 체크하시고, 그 다음에 고용보험 같은 경우는 육십오 세 이상이면 안 내도 됩니다. 또는 뭐 육십 세 미만, 육십 시간 미만 뭐 초단기 근무 이런 게 있는데 일단 그 부분은 제외하고, 나이 규정이 국민연금은 육십 세 넘어갈 때, 고용보험은 육십오 세 넘어갈 때. 그러고 국민연금은 일 년에 한 번 책정이 되면 쭉 갑니다. 별 특별히 뭐 근로계약서나 근로자의 동의를 넣어서 변경시키지 않는 이상 일 년 쭉 가고, 전년 보수월액을 기준으로 한 번 바뀌는 달이 직장가입자, 사업자, 직장가입자인 사업자와 근로자는 칠월에 바뀝니다. 그래서 국민연금은 칠월에 바뀌고, 건강보험은 직원 같은 경우는 사월에 바뀝니다. 사월에 뉴스 보면 뭐 건강보험료 폭탄 맞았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 이천십칠 년도에 매월 이백만 원, 이백만 원 받아가다가 뭐 중간에 상여 한 번씩 받고, 또 연말에 상여 받고, 추석 때 보너스 받고 이런 부분이 매달 건강보험료에는 책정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왜냐하면 직원 등록할 때 월 기준 보수월액을 신고를 하면 이백만 원씩 신고를 하는데 부정기적인 경우, 예를 들어서 뭐 시간외 수당을 받았다든지 상여를 받았다든지 이거 할 때마다 월보수를 변경시킬 수 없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내년 사월에 건강보험료가 정산돼서 나옵니다. 뭐 마이너스로 환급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근로자들은 조금이라도 월급여보다 더 많이 받겠죠. 그럼 그 부분이 내년도 사월에 정산되어서 전, 전년에 안 냈던 그 금액만큼을 사월에 한꺼번에 정산을 하게 되죠. 올해부터는 그 정산 금액을 뭐 큰 금액인 경우 한 달치 보험료보다 크게 나오면 오 회 분할 납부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근로자의 경우에는 사월에 건강보험료 정산이 한번 이루어진다. 이걸 기억하시고, 사장님, 개인사업자 대표 사장은 유월에 정산이 된다. 왜냐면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하고 나면 유월에 확정이 된 금액으로 정산이 한번 이루어집니다. 그러고 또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, 대표자가 근로자이면서 사업장 대표자일 때 보험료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. 우리 기장을 맡기신 대표님이 본인이 사업자 대표이면서 어디 다른 사업체의 근로자로도 등록되어 있는 경우입니다. 이런 경우에는 두 가지로 나뉘는데, 일단 저쪽에 근로자로 되어 있는 곳에서는 무조건 급여에 대해서 보험료를 내야 됩니다. 그러나 대표가 자기가 대표로 되어 있는 사업장에서는 개인 사업자 대표가 밑에 직원이 없는 경우에는 이 사업장에서는 보험료가 없습니다. 그러나 직원이 있는 경우에는 이 사업장도 직장가입자이기 때문에 보험료를 또 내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 대표님이 다시 정리하면 다른 사업장에 근로자로 되어 있으면 그 근로자 받는 급여에 대해서는 보험료를 무조건 내셔야 되고, 본인이 개업한 개인 사업자 사업체에서 본인이 이 사업장에 직원이 없는 경우에는 보험료를 이쪽에서는 안 내도 됩니다. 그러나 직원이 있는 경우에는 같이 직장가입자가 되기 때문에 이쪽에서도 보험료를 내셔야 됩니다. 그러면 건강보험료 같은 경우는 상한이, 월 상환액이 너무 높기 때문에 뭐 칠, 팔천 뭐 이 정도 하기 때문에 월급여가 양쪽에서 크지 않는 이상 양쪽에서 다 내야 됩니다. 근데 국민연금은 월 한도가 사백 얼마인가 그렇죠? 그래서 두 개 합쳐서 사백 얼마를 넘어가게 되면 양쪽에서 뭐 나눠서 내, 내게 됩니다. 그러니까 그런 세부 규정까지는 당장 물어보진 않지만 내가 근로자면서 사업자일 때 이런 경우 보험료가 어떻게 되는지 많이 물어보고 본인들도 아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드시 체크하셔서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.